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간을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하기 전에요. 그냥 재미삼아 말씀 한번 드려보면요. 세상 사람들이 만약에 저를 범죄자로 몰았어요. 여러 명이서. 그러면 제가 땡땡거리고 흔히 이야기한 지랄을 하는 게 맞을까요? 그들이 주장하는 범죄 행위에 대해서 반대되는 자료를 조용히 제출하는 게 나을까요? 사실은 우라는 터지지만 조용히 그들이 이야기하는 반대되는 것을 구하고 참고 있다가 제출하는 게 맞는 거죠. 제가 세상 살다 보면요. 내가 암만 좋은 걸 갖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부족하더라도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그럼 사람은 이기적이란 말이에요. 그 다들 자기가 뭘 얻을 수 있는 곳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원하는 걸 내어놓지 못하고 있구나. 실력이 부족하거나 홍보가 부족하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냉정하게 자신을 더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접근하면 저희 모두가 좋지 않을까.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찍으면서도 워드도 좀 치고 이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걸 갈무리하고 쌓이는 게 되니까요. 혹시나 제 생각에 살아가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예, 천간. 요거는 이제 적천수의 천간에 있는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갑병 무경임의 오양 중 병화가 최고에 있고 을정기신계의 오음 중 계수가 지극한 음이다. 오양은 기를 따르고 세를 따르지 않고 오음은 세를 따르고 정의가 없다. 병화는 모든 것을 드러내는 것으로 양중에 최고에 있고 계수는 모든 것을 감추고 새롭게 생명력을 잉태하는 음중의 지극에 있다. 양은 그 행위를 하고자 하는 기운이고 음은 경제적 이익이나 자신의 안위를 따르고자 한다. 그 양은 뭐라 해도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가 있고요. 음은 이게 세를 따른다. 이쪽이 좋으면 이쪽으로 하고 저쪽이 좋으면 저쪽으로 하고. 일반적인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죠. 저기가 이익되면 저기 붙고 그죠? 뭐 그런 거는 원래 그런 겁니다. 자, 양은 기로 인식하고 음은 물로 인식한다. 양은 기라서 끊임없이 성장 발산하고 음은 물이라서 이익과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모습이다. 이제 예를 들어 갑은 목의 기본적인 성질로 올라가려고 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려고 하는 기운이다. 씨앗에서 뿌리가 나고 땅을 뚫고 올라오는 그 줄기, 그 식물 그 자체의 기운이고 을은 가지가 나오고 꽃을 피우게 한 모습이다. 지지로서 비교하면 크기는 갑이 작고 을이 크다. 근데 이제 갑은 뚫고 올라오는 기운이라서 멈추지 않는다. 을은 벌써 성장해서 결과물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이익을 위해서 움직인다. 이렇게 인식하면 됩니다.
갑은 목의 순수한 성장하는 기운이고 을은 갑에서 나온 물로서 자신의 안위를 찾는 모습이다. 이래 보면요. 갑일간보다 을 일간들이 을을 잘 쓰는 모습에 있는 사주들이 약간 체구가 크고 키가 더 큽니다. 양은 그 기운이기에 경금의 칠살에도 버티고 무토의 재생을 능히 다스리고 병화의 식상에도 설기되지 않고 버틴다. 을은 물이라서 경금의 정관에도 합의되고 신금의 칠살을 두려워한다. 이제 정화를 생하는 인화를 보면요. 인화, 뭐 수원 이런 건 다 공통보감에 있는 겁니다. 뭐 이것도 자기가 만들었다 할 수도 있고. 근데 일단 공통보감에 다 있는 거니까요. 자, 정화를 생하는 인화를 보면요. 갑정의 인화를 보면 갑정은 끊임없이 새롭게 실행 연구하는 행위이고 을정의 인화는 대중적인 흥행이나 물질적인 충족성을 가짐으로 적당한 수준에서 사라진다. 양이 음을 생하는 경우는 더 발전하려는 새로운 시도로 멈추지 않고 음이 음을 생하는 경우는 현실적 경제성으로 타협한다. 이제 뭐 비춰보면 우물을 파는 무모한 남자가 양이고 그리고 근처에서 쉽게 물을 구하고 채집하는 여자가 음의 모습입니다. 그래 양이 생할 때는 무모한 듯 하지만 성공을 하게 되면 <laughs> 좀 안정적인 대량 생산이나 이런 모습이고요. 음은 그 무모한 시도를 내가 왜 하노? 남이 우물을 봤으면 가서 쉽게 물을 구하거나 가져오지 이런 거고요. 그런데 양은 이제 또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음의 형태와 같이 있다면 기와 질이 같이 존재한 것으로 본다. 갑을이 같이 존재하면 갑이라는 목의 기에 현실적인 을이 있는 것으로 본다. 그리고 갑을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여명이 갑목일간이라 할지라도 을목을 그 성정을 여자는 더 잘 발휘하기 때문에 을마고를 여자로 보는 것 같다. 제 같은 경우가 갑목일간이거든요. 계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화가 뜨는 시절에 제가 이렇게 워드를 친다거나 이렇게 직접적인 딱 타켓을 정해 작업을 하는 거고요. 제가 갑병으로 하면 제 혼자서 공부하고 현실에 밖에서 외부의 병화라는 것에 맞춰서 그냥 혼자 공부하는 모습이고요. 만약에 을목이 정화를 생하면 저같이 이런 워드 작업을 통해서 쌓여서 남한테 유통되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돈이 되는 그런 행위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